사나이의 눈물 같은, 피부치의 통증 같은, 첫사랑의 격정 같은 내 고향의 약술. 한 시인이 눈물과 통증, 격정의 맛이라고 노래했던 안동 소주입니다.
목으로 넘어갈 때에 타는 느낌을 더 하지만은 먹은 뒤에 전혀 수치가 없어요.
식품명인 박재서 씨는 500년 동안 집안 대대로 이어내려온 전통 방식으로 안동 소주를 빚고 있습니다.
밀입니다, 이게. 밀을 물하고 이제 반죽했는 거예요.
말린 통밀을 물과 섞어 꼭꼭 뭉쳐놓은 누룩입니다.
밟아줘야 이게 야물어져가지고 이제 달 수 있거든요. 이제 지푸로 달아야 이제 곰팡이가 이제 피기 때문에 요게 이제 누룩이 완성된 거예요.
고두밥과 누룩을 잘 섞어 술독에 넣고 깨끗한 물을 부어주는데요.
일주 지나면은 요래 이제 그 술이 돼요. 이 술 끓는 역에서 이제 3단 사입 해가지고 2주 놔두면은 이제 청주가 돼요.
45도 높은 도수의 증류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소주 내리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소주 고리에 불을 지피면 술이 기체 상태로 증발하는데요. 항아리 위쪽에 차가운 물을 붓자 눈물방울같이 맑은 소주가 떨어집니다.
이게 한 80도 넘을 거예요. 이 전지해가지고 이제 술이 잘 빼 나온다.
45도가 되었을 때 가장 진한 향과 감칠맛이 난다는 안동소주. 고려시대부터 전해 내려오는 안동지방의 명품술인데요. 얼마 전 세계 3대 주류 품평회인 샌프란시스코 주류 품평회에서 대상인 더블 골드메달을 수상했습니다.
3당 사입된 청주를 발효해서 목넘이 아주 부드럽고 그 순쌀로 했기 때문에 향이 좋습니다. 그 도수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그 술이 응원함이 우리가 이번에 대상받은 그 계기가 됐.
우리 술. 한국의 전통문화를 알리는 첨병으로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